네, 비, 비탈길에 있는 거 알고 있긴 했어요.
야, 예.
자, 알고 있다면 포탑 봐줘.
오!
그런데 우리가 잡아서 파비안!
어, 살았어요. 아니, 살았어요.
와, 시제 생존!
야, 시제, 시제.
이걸 살았어요. 와, <laughs> 이걸 살아요?
아니 그러면서 K가 오살 잡아주고요.
네.
예. 자, 이러면은 구도가 투제트가 당연히 유리해지게 됐습니다.
자, 파비안 수류탄 써야죠.
오!
오!
어, 샷으로.
네.
아, 근데 교환되고 이러면은 유쾌하지 못해요.
아,
양팀 다 유쾌하지 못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뭐 수습을 할 수 있겠지만 투제트도 깔끔하게 정.
아,
아, 먼저 in circle을 본 다음에 잡아내는 것도 괜찮습니다. 너무 이제 급급하게 나가다 보면 못 나가거든요.
그럼요.
자, 그리고 나가 있는 거 아닌가요? 따오? 밖으로?
자, 지금 지금 재미 다 봤으면은 빠지.
따오!
따오 밖에 안돼 밖에
밖에! 따오!
여기 늑병. 어, 다 잤는데요.
아! 따오가
아니, 따오
아니 따오
풀어주고 있어요.
따오. 아니, 이거
아니 이걸 따오가?
예.
일단 전세 역전 시켰고요. 아, 이거 건너가면 어떡해?
아!
아이고, 아이고.
따오!
쳐야죠.
아유.
네. 어, 아사렌조 코리아.
자,
아니, 이거 이거 밀러 온 건가요?
근데 알고, 예, 알고 있어요.
예. 네.
문을 먼저 부셔주고 안쪽에 수류탄 넣어주면서 해야죠. 아니, 몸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니 이게 문을 부셨으면 문에다가 수류탄 넣어야 되는데 몸이 들어가면 안 돼요.
자, 이거 아, 아이고, 다 죽겠습니다. 다 죽어요.
아! 아니 문을 부셨으면 뭐라도 넣어야죠.
아하. 이게 너무 흥분했나요? 이전 미라마에 이어서.
아, 이게 너무 아쉬운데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왕왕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
이 전 매치에 좋은 기억이 있을 때 흥을 주체하지 못하고 이번 매치 누굴 만나도 다 때릴 것 같아요.
음,
연막탄이 하나. 그러니까 많이 없으면 아껴 써야 되거든요.
예. 어, 그리고 이거,
오,
오!
야, 이거 주니어가 다
야,
이그라운스.
찍어줬어요. 이게 <laughs> 예.
진짜 판단 신의 한 수. 그리고 단풍이 위에서 뒤에서 그냥 풀어주면 돼요.
같이.
빅스타. 아,
야, 이게 계속해서 주니어 선수가 헤엄치면서 농심 레드포스의 인원의 위치를 다 브리핑해줬습니다.
네.
어, 근데 엑지가 물로 올라.
아하, 그라울스.
아, 어, 이거 봤죠?
네.
타이탄 봤어요.
아!
아, 아이고, 이거 못해서 할 수가 없겠습니다.
아, 순서대로 정리돼요.
자, 네, 이거
연막 치면서 해야 돼요, 사이.
아니 연막 있는데.
어, 이거 아, 봤어요.
네, 연막 치면서 해야 되는데.
아, 파비앙.
아,
아, 이게 아, 마루 게이밍이 이게 또 아, 전자기장에서의 아쉬움들이 부각되어서 드러났네요.
아니 이게 물자 상황이 좋기 때문에 좀 큰 그림을 그리는 게 필요했었는데.
네, 플러스 기아 각이 나왔죠. 차 타고 돌아버리고 세이벤.
아, 아! 따오가, 따오가, 아,
자자자자 다운드가 아, 지금 두 명 기절 상태다 보니까 모르거든요.
우와!
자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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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자, 정리됐어요.
디 플러스 기아.
디 플러스 기아.
오히려 웃는 건 지금 농심 레드포스예요.
네.
어?
자, 그리고 투제트라는 변수가 있다는 점도 존재하죠.
어, 이쪽 단차에 붙여서 한 번 더 승부를 본다?
근데 웰컴 수류탄 파비안.
그런데 씨씨 주위에 수류탄이 있다. 와, 오살!
아! 그러면 시제가 해줘야 되는데 아, 데미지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예. 자, 씨제 수류탄 더 있나요?
아.
안 돼요.
아, D 플러스.